올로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울긋불긋 가을이 되는 것 같아요. 우와, 우리 친구들 선생님은요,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그래서 선생님 만든 그림을 가지고 벽에 걸어놓고도 싶고요. 우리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요. 자, 선생님이 만든 그림 보여줄게요. 자, 선생님이 그림 그려서요, 액자에다가 이렇게 놓았어요. 우리 친구들 보라고 전시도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액자 만들 거예요. 얼른 만들고 싶다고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책 보는 연습에 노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작! 일 번 재료 꺼내서 일 번 만들고, 이 번 재료 꺼내서 이 번 만들고, 삼 번 재료 꺼내서 삼 번 만들고. 기억하고 있다고요? 좋았어요. 자, 지금부터 책 보는 연습으로 출발! 일 번 재료 꺼내서 일 번 만들고, 이 번 재료 꺼내서 이 번 만들고, 삼 번 재료 꺼내서 삼 번 만들고. 일 번 재료 먼저 꺼내볼게요. 파란색 리벳 삼. 몇 개 꺼낼까요? 오케이, 세 개 꺼내라는 뜻이에요. 노란 네모 일. 노란 네모 몇 개 꺼내라는 것일까요? 오케이, 하나 꺼내라는 뜻이죠. 오른 조인트 이. 두 개 꺼내라는 거예요. 하나, 둘. 자, 그럼 선생님이 일 번 재료 꺼냈으니까 일 번 만들어야겠죠? 빨간 테두리는 딸까, 파란 동그라미 NO! 파란 동그라미 자리는 어떻게 해요? 딸까까지 하나요? 그 다음 친구 들어갈 자리라고 말했어요. 자, 그럼 선생님이 네모에 파란색 리베 먼저 딸까? 자, 됐죠? 자, 그 다음. 우와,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거예요. 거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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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체. 이렇게 뒤집어서 책하고 똑같이 딸까? 자, 그럼 드르륵 드르륵 친구 완성. 바닥에 놓은 상태에서 바로바로 노란색 친구를 합체. 자, 됐어요. 자, 그럼 파란 동그라미는 무엇일까? 아까도 말했듯이 파란 동그라미 자리는 그 다음 친구 들어갈 자리. 자, 그럼 그 다음 들어갈 자리 기억하고 초록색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막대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파란색 이, 긴 막대 플레이트 이.
선생님, 이거 맞아요? 선생님, 이거 맞아요? 자꾸 물어보는 친구 있어요. 선생님, 그 친구 위해서 손가락 친구 나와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내 손가락으로 직접 세서 바닥에 놓아요. 자, 그럼 이 번 재료 꺼냈으니까 이 번 만들어야겠죠? 자, 어떻게 만들어? 나란히, 나란히. 짜자잔. 선생님 지금 바닥에 놓았어요. 나란히, 나란히. 짜자잔. 짠, 짠, 짠. 짠, 짠, 짠. 바닥에 놓은 상태에서 색깔을 찾는 거예요. 파란 리벳 가운데. 요렇게. 연두 리벳 위에. 요렇게. 자, 됐나요? 자, 그럼 이 친구를 일 번 만들었던 친구에다가 합체해 줄 건데 아무데나 합체하면 NO! 바로바로 위에 파란 동그라미 자리, 파란 동그라미, 파란 동그라미, 또 이 친구 어디다가? 파란 동그라미, 파란 동그라미 자리에다가 넣었어요. 우와, 흔들흔들 춤을 춥니다. 선생님, 이거 움직여요. 맞아요. 움직이는 거 맞아요. 바닥에 놓은 상태로 놓으면 고정이 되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손으로 딱 들으면은 춤을 추니까는 무너질 수 있어요. 자, 그럼 부서지면 안 되니까 이대로 놓고 그 다음에 삼 번 재료 할게요. 하얀색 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얀색 여섯 개. 자, 연두색은 두 개래요. 연두색 두 개. 긴 리벳도 두 개. 오예. 긴 리벳 두 개. 자, 긴 리벳은 우리 친구들 보잖아요. 별표가 되어 있어요. 별이 되어 있는 것이 바로바로 긴 리벳이에요. 자, 일자 조인트 사. 하나, 둘, 셋, 넷. 스페이서 이. 스페이서. 우리 친구들 비타민처럼 생긴 친구.
자, 막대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개짜리 막대예요. 손가락 친구 나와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자기가 직접 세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빨간색 테두리 있는 친구만 딸깍하면 돼요. 나머지 친구들을 보지 말고 빨간색 테두리 있는 친구를 볼 거예요. <gasps> 선생님 너무 복잡해요. No. 차근차근 하나씩 해볼게요. 자, 그럼 거칠거칠 거칠거칠 친구는 어떻게 들어가는지 옆으로 먼저 들어가게 해줘야 돼요. 그럼 이 친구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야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자, 다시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상다리처럼 먼저 만들어서 상다리처럼. 됐죠? 상다리처럼 만들어서 그 다음 옆에 있는 친구로 합체를 해줄 거예요. 자, 잘 보세요. 하얀색, 초록색, 하얀색, 초록색. 선생님이 자리 찾아볼게요. 하얀색, 초록색. 자, 그 다음에 긴 입에. 잘 보세요. 긴 입에 비타민 넣었어요. 스페이서 위에 밑에다가 이렇게 넣었어요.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어디다 넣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세 개를 연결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줬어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얘 움직이잖아요. 이 친구 가지고 일자 조인트로 다시 한번 고정을 시킬 거예요. 거치거치 친구를 속으로 들어가게 해서 긴 입에 위에, 자, 그 다음 연두색, 하얀색. 자, 차례대로 이렇게 넣었죠? 이 친구를 어떻게? 바로 위에다 올려서 합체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우와! 상다리처럼 띡띡띡 띡띡띡 상다리처럼 됐어요. 자, 그럼 얘를 여기에다가 넣어줘야 되는데, 어허, 어허, 빨간 동그라미에 하얀색, 빨간 동그라미에 하얀색. 자, 됐죠? 이 친구가 여기에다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우리 일 번, 이 번 해서 만들었던 거에. 자, 어디다가 넣으면 돼요? 하나, 두 개 띄고 파란색, 파란색 동그라미. 하나, 두 개 띄고 파란색, 파란색 동그라미. 됐죠? 여기도 마찬가지. 하나, 두 개 띄고 파란색 동그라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뒤로 해서 자, 액자를 놓을 수 있는 받침대를 만들었어요. 어? 자, 선생님은 그림을 어떤 걸로 만들 거냐면요. 하얀색에 노란색을 연결해 줄까요? 이렇게. 선생님은 하얀색에 노란색 그림을 연결해서 액자를 만들 거예요. 짜잔. 짜잔. 어? 냄비 같기도 한데? 선생님은 여기에 또 다른 거를 넣을 거예요. 어떤 거를 넣어볼 거냐면, 아, 아. 눈을 붙여서, 어허. 귀를 붙이고. 자, 변신을 뭘로 할 것 같은, 맞춰보세요, 우리 친구들. 엥. 엥. 자, 선생님은요, 바로바로 토끼 액자 만들었어요. 선생님은 토끼 액자 만들어서 여기 위에다 올려줄 거예요. 우와! 선생님 거 귀엽죠? 자, 우리 친구들이요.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만들어서 자기가 만들고 싶은 액자를 만들어서 넣어주면 돼요. 시간에 우리 친구들하고 뭘 만들 거냐면요. 어? 어, 길거리 가다 보니까 바람이 부니까 단풍나무들이 후수후수 떨어져요. 우와, 선생님은요, 사실은 은행잎도 좋아해요. 선생님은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하고 기대를 할 거예요. 우와, 가을에 산책하고 싶어. 그래서 나무를 만들 거야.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도 기대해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